안녕하세요. 이번에 삼성전자가 또 한번 역대급 실적이 나올 전망인데요. 오히려 에이치비엠의 수요 증가로 삼성전자가 득을 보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삼성전자 전망에 대해 말씀드릴 테니 주주분들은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에이치비엠의 수요 증가의 영향으로 올해 이 분기 전세계 디램의 산업 매출이 전분기보다 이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에이치비엠의 생산 증대로 오히려 공급이 축소되고 있는 디램의 가격이 인상될 가능성이 높아 삼 분기에도 삼성전자의 실적 행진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이 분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지켰는데요. 이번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생산을 시작해 하반기 디디알 파이브 생산 일정에 영향을 줄 수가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한 에이치비엠 생산을 우선시해서 디디알 파이브 공급량이 감소하면서 가격이 인상이 될 텐데, 삼성전자는 압도적인 디램 생산 능력을 갖춘 만큼 이 분기 역대급 실적이 삼 분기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삼성전자도 벌써부터 발빠르게 준비 중인데요. 낸드 플래시 전용 생산 설비로 구축 중인 평택 사 공장의 일부를 디램으로 전환하기로 했는데요. 기존에 낸드 플래시 월 팔만 장 생산에서 절반으로 줄이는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디램 회복 사이클이 낸드 플래시 대비해서 빨리 오고 있다고 판단해 이렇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삼성전자 측에서도 하반기에 엄청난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거라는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이렇게 역대급 실적에 대한 예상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인데 최근 장이 많이 느리다 보니 구독자님들이 수익에 목말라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시장과는 상관없이 상승이 가능한 테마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지금 국내 주식장을 크게 뒤흔들 일이 미국 대선이라 보는데요. 주식으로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리는 걸 가장 일 순위로 생각하고 있는 시청자라면 트럼프를 주목해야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서민들에게 부를 안겨줬던 인물들이 시기적으로 한 명씩 있었는데요. 최근까지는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있죠. 테슬라 덕분에 국내 이차전지, 자동차 부품, 자율주행, 거기다 요즘 뜨고 있는 에이아이까지 모두 일론 머스크의 손을 거쳤는데요. 요즘 뜨고 있는 테마들을 잠시 제쳐두고 가장 단기간 안에 목돈을 만들어줄 인물은 다음 대통령 유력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하는 게 제가 트럼프 관련된 직접적인 국내 테마들을 언급할 거니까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트럼프가 재집권한다는 가정하에 상승 곡선이 꿈틀대고 있는 테마는 크게 다음과 같습니다. 금융, 방산, 암호화폐, 헬스케어, 마지막으로 에너지까지 이렇게 다섯 개의 테마들을 기본적으로 놓고 볼 수 있는데요. 티비 토론에서도 직접적으로 언급한 만큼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발언입니다. 대선 토론 하나만으로 해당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을 했었는데요. 트럼프의 피격 사건 이후 국내 방산업체들의 주가가 개장과 동시에 현대로템은 십이 퍼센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팔 퍼센트를 단번에 끌어올렸습니다. 지금부터 트럼프가 과거 대선에서 유리한 국면을 맞았을 때 얼마만큼 수익이 발생됐고 지금부터 투자를 고려했을 때 소액 투자금으로 목돈을 만들어줄 관련 국내 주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료들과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관련 종목을 설명드리기 전에 대선 테마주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요. 이명박 후보 때 사대강 공약에 유아공영이 삼십 배, 박근혜 때는 저출산 관련 아가방이 열 배 이상, 문재인 때는 바른손이 교육정책에 엮여 열 배가량 상승을 했죠. 주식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린 게 바로 이 대선 테마주죠. 대선 주자들의 정책 또는 인맥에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관련 테마로 묶여 정치인들의 행보에 따라 급등 또는 급락하는 것, 이것을 대선 테마주라 부르는데요. 젊은 투자자들이 열광하는 데 비해 투자에 보수적인 분들이나 틀에 갇혀 완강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무슨 대단한 기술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재무제표가 탄탄한 것도 아니고 단지 정치인과 관련돼 있는 거 하나로 투자하는 게 말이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대선 테마주에 투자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런 대선 테마주는 시장의 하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올라간다는 건데요. 과거 트럼프 집권 일 년 차인 이천십칠 년 가장 많이 상승한 국내 주식은 구백 퍼센트 상승한 우리기술 투자였습니다. 이 위는 팔백 퍼센트로 신라젠, 삼 위는 육백육십팔 퍼센트 오른 나노메딕스였습니다. 당시 업비트 거래소 신설 소식에 급등했던 우리기술 투자는 암호화폐, 나머지 두 개는 바이오입니다. 코스피만 놓고 보면 나노메딕스, 코스모화학 육백 퍼센트, 암니스가 사백오십 퍼센트 순인데요. 트럼프는 당시 당선 공약으로 의약품 가격의 자유시장 경쟁을 내세워서 국내 제약주의 미국 시장 진출 가능성에 대한 테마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단타치다 물려서 장투로 가거나 작은 수익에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있을 그런 기간 동안 누군가는 이런 테마주로 많은 돈을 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무엇을 생각합니까? 수익을 많이 보려면 투자금이 많고 비교적 안전한 우량주에 투자해야 된다. 하지만 소액으로도 충분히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생각은 누구도 안 한다는 말입니다. 물론 이런 투자 방법이 잘못된 건 당연히 아닙니다. 이게 정상적인 투자 방법이고 전 세계적인 투자의 귀재들, 워렌 버핏, 찰리 멍거 등의 인물들도 다 이렇게 low risk, low return의 투자 방법을 통해 큰 부를 쌓은 사람들이죠.
단 지금은 시대가 변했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갈수록 경제지표는 나빠지고 물가가 미친 듯이 오르는데 안전 종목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큰 돈을 어떤 종목에 투자하는 순간 high risk high return을 떠안는 것은 결국 우리가 되는 시대인 겁니다. 투자의 명언들이 많잖아요. 결과적으로 따져본다면 이런 것들은 당시 그 시대에만 먹혔던 소리이고 지금은 뭐 부지런하고 성실하기만 해서 뭔가를 이뤄낼 수 있는 세상은 아닙니다. 남들보다 흐름을 빨리 읽고 빨리 잡아야 돼요. 고맙게도 매년마다 충분히 목돈을 만질 수 있는 흐름이 한 번씩은 꼭 와주는데 올해 돈의 흐름은 바로 이 도널드 트럼프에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매번 차트나 기업의 가치나 경제 흐름을 보고 매매를 통해 상당히 합리적인 투자 방식을 선택할 것 같죠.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우리가 미디어 매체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전문가들도 이런 대선 테마주를 매매해 큰 수익을 얻었다는 자료들은 현재에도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재밌는데요. 이런 흐름 매매 방식이라는 것은 다행히도 차트를 볼 줄 모르는 여러분들이라도 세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모르는 투자자들도 누구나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 다행인 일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대선 전 마지막 남은 흐름에 탈 수 있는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요? 최근 트럼프가 자주 언급하고 있는 세 가지 테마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꾸준하게 많은 관심이 있는 아이티 관련 테마와 매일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방산 관련 테마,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일 순위로 생각하고 이슈가 나오고 있는 원전 테마가 있습니다. 특히 이 원전 테마에 큰 수혜를 받을 예정인 종목이 있는데요. 정보가 빠른 기관 투자자들은 벌써부터 빠르게 진입하고 있다고 하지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의외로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저 또한 일주일 가까이 지켜보고 있던 종목인데요. 눈앞에 보이는 이 차트가 이번 원전 테마 관련 국내 종목입니다. 최근까지도 꾸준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많은 전문가들도 이 주 이내 엄청난 상승을 할 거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의 행보를 봤을 때 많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관련 정보를 바로 공유해드리고 싶지만 최근 유료방 업자들이 저를 사칭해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종목명을 빌미로 절대 금전 요구 또는 멤버십 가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를 남겨드릴 테니 화면에 나오는 공일공 오칠오삼 칠사육팔, 공일공 오칠오삼 칠사육팔 위 번호로 테마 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게요. 기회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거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큰돈 넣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트럼프가 이끌어가는 흐름에 한번 맡겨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